오늘 저희 이렇게 슈트를 입었잖아요.
네.
이유가 뭘까요?
일단 저기 저렇게 저 뭐라 그러죠?
재판장님 약간 웨폰 같은
망치? 땅땅땅?
땅땅땅.
땅땅땅.
땅땅이.
뭐 할 것 같아요?
뭐 할 것 같아요?
뭔가 굉장히 격식 있는 걸 하진 않을까.
오늘은 바로 인터넷에 떠도는 몬스타엑스의 항간의 그 논란들 해명하는 시간입니다.
네. 아...
좋네요. 이런 시간 꼭 필요했어요.
그럼요.
저부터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어때요? 긴장되시나요?
살짝요.
어, 진짜요?
지인 제가 맞나요?
또 셔누 형 논란이 있을 수 있거든요.
네, 많거든요.
그러면 바로 첫 번째 청문회 질문입니다.
네. 악명 높은 공복 셔누입니다.
아, 이거 무기징역이에요.
아, 이거는
이거 악명 높지.
무기징역이에요.
이번 주제는 솔직히 멤버들이 이게 상상 속에서도 마주치기 싫어하는 존재죠.
네.
저희가 그 공복 셔누로 인해서 피해를 봤다 하는 뭐가 있을까요?
네. 아, 너무 많지만 때는 이천십칠 년이죠.
삼 년 전이네요.
네.
아.
제가 공복 셔누를 인터뷰를 했거든요.
네.
그래, 아시나요? 기억나시나요? 당시에 유행하던 필터가 있었어요. 셔누 형 찍어서 올려줘야지 했는데 이 공복 셔누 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
어?
웃겨, 근데 진짜 웃겨.
지켜보시죠.
어, 안녕하세요.
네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몬스타엑스 셔누입니다.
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방금 했잖아요. 몬스타엑스 셔누라고.
저, 저 지금 저 파묵친! 저 파묵친! 저 파묵친! 문자 보셨습니까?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자, 한 번 더 보시죠.
예민해, 예민해.
안녕하세요.
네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몬스타엑스 셔누입니다.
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방금 했잖아요. 몬스타엑스 셔누.
나는 우리 셔누 형 유행시켜주려고.
안 아파서 지금 눈으로 몇 대 때렸거든요.
영상인데도 제가 약간 위압감을 받았어요.
네.
공복 셔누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.
뭐야?
공복 셔누 플러스 잠 못 잔 셔누. 아. 잠 못 잠에 공복 셔누, 그거는 바로 회피해야 돼요.
네.
빨리 피하고 싶다 이거.
왜 이렇게 웃겨?
사실 누구나 잠 못 자고 밥 못 먹으면 예민해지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렇지만 이제 약간 수치가 좀 높다.
극대화가 되죠, 극대화.
네. 혹시 다른 멤버들 있습니까?
저도 당한 적이 있습니다.
네.
있어요?
증거 영상. 뭐야? 이거 뭐야?
계속 나와 지금.
좀 예민하네?
아, 이거 비싼 거야.
몇 개
어, 어, 어. 야, 표정 봐, 표정 봐.
이야. 아, 기억이 나네.
저기 비싼 과자거든요.
네.
저기다 왜 그 값싼 치즈볼을 붓느냐.
솔직히 아까 영상에 비해서 조금 약하긴 해요.
좀 약하긴 해요.
근데 진심이 보여요.
네, 있어요.
옆모습에서도 느껴지네요. 그
그때가 하이라이트였어요. 옆모습일 때.
어.
공복일 때 왜 그렇게 예민해지시나요?
스케줄을 잘 못 소화하게 되면은 제 본업을 잘 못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후회스럽기도 하고.
네네네. 아, 일을 더 잘하고 싶으니까.
예, 예, 약간 그래서 이제 제가 간식도 오늘 한 봉다리 챙겨왔거든요.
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.
예.
중간중간에 먹으려고 건강한 걸로.
<laughs>
닭가슴살집 형이 사온 거야?
닭가슴살 칩이랑 뭐 살 안 찌는 그런 것들 간식을 사왔거든요.
아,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차를 타면은 이만한 가방 있잖아요.
예, 예.
아,
처음에 나는 이 형이 스케줄로 가는 게 아니라 골프를 치러 가는 건가. <laughs> 이만한 가방을 자꾸 들고 다니는 거야. 근데 알고 보니 그 안에 먹을 거를 이제 좀 챙겨 다니더라고요.
네.
야.
그렇습니다.
일단은 자기의 잘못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감형해드리도록 할게요.
네.
마지막으로 셔누에게 공복이란
공복이라.
조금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
어.
조금 그냥 즐길 때도 있고 가끔요.
즐겨요?
드려.
공복을 즐겨요?
드려.
즐. <laughs>
어쨌든 그 공복 셔누에 대해서는 인정한다.
네.
네, 저도 인정을 하겠습니다.
쳐주시면 됩니다.
아, 네.
이번 주제는 셔누 씨의 패션.
패션.
아이고야.
패션 중에 패션.
네.
레전드로 꼽히는 불독티.
아,
아, 안 보면 안 돼요?
바로 영상으로 보시죠.
아, 불독이 떨려요, 불독이. 어우,
와, 어, 춤을.
아, 춤을 기가 막히게 춰.
어, 어, 아유, 아이고, 약간, 아유, 또 춤을 또 기가 막혀.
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하는데 불독이 막 어, 화내네요.
어.
아.
저 영상 킬링 포인트가 불독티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약간 골무 같은 비니와 불독티와 그래 양말까지.
그리고 저 바지에 양말 이렇게 올려가지고. 네.
혹시 좀 고가인가요?
아니, 그게 리브에서 셔누 형이랑 저도 불독티를 받았습니다.
어.
네.
아, 그래?
그리고 저도 불독티를 입고 공항에 나간 적이 있어요.
어, 그래요?
맞아요, 맞아요.
네.
아,
봤어요, 사진.
근데 유난히 저 안무 영상에서 셔누 형의 저 불독이 슛아웃과 함께 매너 모드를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좀
아,
그쵸.
많이 튀었던 것 같은데.
저게 진짜 멋있어가지고 입으신 건가요?
제가 집에서 입었을 때 몸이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.
아, 아, 셔누 핏을 좋아한다 했어, 그 핏을.
머슬 핏이라 그러죠?
네, 머슬 핏에 약간 비니를 딱 썼는데 얼굴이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 아.
그래서 내 상상으로 아, 어깨 넓고 얼굴 조그매 보이겠다.
아, 이유가 있네요.
그러면 몬베베들이 웃기다, 별로 안 좋아한다, 요, 요 정도 알고 계셨나요?
아, 안 좋아하는 것까지는 이제 몰랐는데 끼다.
셔누 씨, 지금 자신은 모르고 있어요.
예.
제가 인터넷에서 봤어요. 어떤 걸 봤냐면 셔누야 그 옷 찢어버린다까지 봤습니다.
이젠 안 입어요.
어?
아, 진짜요?
네, 이제 없어요. 어디 갔는지 없어. 없어요.
맞아, 그때 찾아봤는데 형이 없다 그랬어.
그러면 그 불독한테 인사 한번 하세요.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.
자, 작별 인사, 작별 인사.
안녕 불독아 하면서.
어, 안녕 불독티야. 어, 나에게 재밌는 웃음거리를 가져다줘서 너무 고맙고 어, 이렇게 또 스케줄의 한 파트를 네가 만들어줬구나.
따뜻하다.
다시 보지 말자.
아,
자, 쳐주세요.
다음 주제는 이게 좀 웃긴데 밥 대 몬베베예요.
네. 둘 다 중요하죠.
아, 중요하죠.
그리고 또 자료 화면부터.
몬베베가 그 포스트잇을 팬사인에서 준 거예요.
아.
셔누 형이 딱 썼어요. 나는 몬베베, 몬베베 사랑만 먹을게. 딱 쓴 거예요.
어.
아, sweet guy.
Sweet해. 거기까지면 괜찮은데 그 뒤에 갈비찜.
어허.
갈비찜.
결국 두 개 다 먹겠다는 거네.
안에서 자아가 지금 충돌이 된 거야.
네, 충분히 했어.
증거가 또 있습니다.
아, 뭡니까?
요즘 셔누가 빠져있는 것은 물어보니까 몬베베 썼어요.
네. 네.
몬베베 또 빠져있다.
어.
근데 하나 더 빠져있던 거야. 튀김류. <laughs> 몬베베 튀김류. 붙였어요.
왜, 왜 자꾸 이렇게 적는 거예요?
자, 하나 더 했어요. 자, 하나 더 했어요. 현우 오빠, 요즘 현우 오빠가 가장 아끼는 것은 무엇인가요? 식사 시간. 해놓고 또 찔린 거예요. 찍찍 몬베베 하트.
아, 계략이야, 계략.
몬베베 사랑만 있다.
어.
어? 딱 있어.
있어.
근데 공복도 괜찮아?
그럼 몬베베도 안 원할걸?
그렇게 길게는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참을 순 있지.
아, 몇 시간 정도?
몬베베 사랑의 힘은 엄청나니까 하루 정도는.
아.
여기서 딱 골라주세요. 몬베베다, 음식이다.
음식 갖다 버리세요. 오. 음식 갖다 버려.
몬베베.
오. 몬베베.
자, 다음 팬사인회 후기 논란.
네.
저희 또 몬스타엑스가 팬싸 맛집으로 불리잖아요.
예.
그런데 거기서 무슨 논란이 나왔나 봐요. 자료 화면부터 만나봅시다.
나 칼단발로 자르고 팬싸 갔을 때 셔누가 나한테 와, 친절한 금자씨 같아요 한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 형이가 단발이었나? 하고 영화를 다시 봤대요. 그랬는데 김병호 선생님. 김병호 선생님. 김병호 선생님.
너무 크게 웃으면 안 돼.
아, 뭐야?
이거 노, 이게 노린 겁니까?
아, 아니야.
이분 그냥 앞에서 기다리다며 금자야. 이 사람이에요.
난 이분이 나오는지도 몰랐어요.
아, 진짜.
에이.
그러면 친절한 금자 씨가 왜 나온 거예요?
이영애님 생각을 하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.
이영애님 거기서 장발 아닙니까?
장발이에요?
장발입니다.
전 단발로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.
아.
맞아요?
아니, 그럼요.
사과하세요.
이영애 씨가 장발이었던 점을 몰랐던 점 제가 사과드립니다. 절대 이분을 생각하고 우리 팬사인회에 온 몬베베에게 얘기한 게 절대 아닙니다.
오케이. 땡땡, 땡땡, 땡. 아.
와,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네.
자, 청문회를 처음이죠?
아, 네.
네, 처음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?
일단은 조금 많이 민망하고 어, 땀도 좀 나고 좀 그랬는데 어, 해보면 재밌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재밌어요?
그래서 어, 후련한 느낌도 있고 평소에 좀 몬베베한테 못했던 얘기들도 있었으니까 어.
약간 후련한 느낌 좀 있죠? 하고 싶었.
오늘 이렇게 이 계기로 하게 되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.
오케이. 자, 셔누 씨 청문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하이.
좋습니다.